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저는 추석하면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송편도 빚고 꿀과 설탕이 가득 담겨있는 송편!
맛있는 송편도 만들어서 직접 먹고 송편도 빚고 전도 부치고
송편 먹고 싶어요. 떡?
왜 그래?
떡 주세요. 잡채!
뛰고 싶었던 너의 소원을 불빛 baby 나도 기도했죠. 그대가 날 사랑하게 되기를. 아니 난 믿을 수가 없죠. 우울했던 그대 얼굴 나를 바라보면 어느새 환히 웃고 있는걸요. 내가 그대 행복하게 해요.
오랜만에 저희가 데뷔해서 처음으로 휴일이거든요. 저희가 chuseok 이틀 동안. 그런데 아무래도 가족들이랑 가족들과 함께 거실에서 모여서
가족이랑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아빠 보고 싶어요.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가장 생각 많이 나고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는 집으로 가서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가족이 제일 보고 싶어요.
이거 사진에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욕심 많고 자존심 센 내가 변해가죠. 어느새 맘이 너그러워져요.
너무 새롭고 그리고 hanbok이 정말 이렇게 예쁜 거구나.
단아하고 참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너무 색다르고 저희 나라의 전통의 이런 hanbok을 평상시에도 좀 입고 싶어요.
행복하게 해요. Perfect for you. Honey 사랑하고 있죠. 욕심 많고 자존심 센 내가 변해가죠. 변해가죠. 맘이 너그러워져요. 행복하게
소녀시대와 함께 풍성한 hangawi 되세요.